이번 시간에는 기하벡터 첫 번째 시간으로서 포물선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포물선의 정의가 어떻게 되고 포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자, 그럼 먼저 포물선의 정의라는 게 뭐냐 이거지. 포물선의 정의란 한 정점에서 평면 위에 있는 한 점, 한 정점이라고 해. 한 점에서 그 점을 지나지 않는 한 직선 L이 있단 말이야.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하나의 정점이 있다고. 여기에 이 정점이 있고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하나의 직선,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하나의 직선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렇게 있을 때 이 점하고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항상 같게 되는 점들. 자, 그럼 이렇게 같게 되는 점들, 여기에서 이렇게 이게 이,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하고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이 거리하고 이 거리가 같게 되는 이런 점들 갖다 다 모아놓은 거야. 그럼 여기에 있을 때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고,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고, 그런 점들을 다 모아놨을 때 이것을 갖다 우리는 포물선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포물선의 정의는 한 점에서 그 점을 지나지 않은 직선이 있을 때 점 F하고 직선 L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을 갖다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포물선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포물선이라고 이야기해줘. 자, 그리고 그럼 이것을 갖다 도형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면 이렇게 나와 있다고. 자, 그러면 오른쪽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이 F란 점, 이 F란 점, 이 점하고 그 다음 이 점을 지나지 않은 하나의 직선 L이 있단 말이야. L이 있을 때 이 점에서 이 P까지, P에서 F까지 거리하고 P에서 H까지 거리가 같게 되는, 이게 같다고. 이렇게 같게 되는 P란 점들을 다 모아놔. 즉 여기 만약 여기 있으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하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 항상 이, 여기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수선을 내려주면 되니까. 자, 그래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 되는 이 점들 갖다 다 모아놓은 것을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포물선이라고 이야기해 준다고. 자, 이게 바로 포물선이고, 그 다음 이 F란 점, 이 정점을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이것을 초점이라고 이야기해줘요. 초점. 그 다음 이 직선 L이란 직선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이것을 갖다 앞으로 준선이라고 이야기할 거야. 자, 그 다음 초점을 지나면서 이 준선의 수직인 직선이 있지. 이 직선이지, 이 직선. 즉 X축이지, 여기서는. 이걸 만약에 X축이라고 놓으면, 자, 이 축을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갖다 우리는 이 포물선의 축이라고 이야기해 준다고. 포물선의 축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 이 축과 포물선이 만나는 점, 이게 바로 A라는 점이지. 이 A라는 점을 갖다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면 꼭지점이라고 이야기해 준다고. 자, 그래서 포물선의 꼭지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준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는 여기에서 도형에서 F, P, F의 길이하고 피에이치의 길이가 같게 되는 이 P라는 점들을 모아놓은 게 바로 포물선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 초점은 아까 여기서 점 F가 바로 초, 초점이 돼, 점 F가 초점이 되고, 준선은 이 직선, 직선 L이 바로 준선이 되지. 축이라는 것은 뭐라고 했어? 축이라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잖아. 점 F, 즉 초점 초점 F를 지나고 준선 L의 수직인 직선이지. 수직인 직선을 갖다 우리는 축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돼. 축 또는 대칭축이라고 이야기해줘요. 자, 얘를 갖다 대칭축이라고도 이야기해준다고 포물선에. 자, 그 다음 꼭지점은 여기서 꼭지점 뭐야? 점 A가 꼭지점이지. 점 A가 꼭지점. 포물선하고 축과의 교점을 갖다 우리는 꼭지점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자, 그래서 여러분이 포물선의 정의, 그 다음에 각각의 용어들을 갖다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럼 이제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야. 직접 이제 좌표평면에서 구하고자 하는 점 P를 엑스, Y라고 놓고 이 X, Y 사이의 관계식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포물선 위에 있는 점 P, X, Y, 우리가 포물선 이렇게 이 점을 갖다가 P의 X, Y라고 놓자 이거지. 자, X, Y라고 놓고 이 점, 이걸 F라고 했으니까 이 초점을 갖다 P, 영이라고 놓을 거야. P, 영이라고 하고 준선 여기를 L이라고 했는데 이 준선 L을 갖다가 X equal 마이너스 P, 왜? Y축의 수직인 직선으로 놓을 거야. 자, 그래서 x equal 마이너스 p라고 하면 이 초점, 이 초점하고 그 다음 준선 p x equal 마이너스 p하고 거리가 같게 되는 이 p란 점의 자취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지. 그럼 여기를 h라고 하면 우리가 뭐라고 했어? P, f의 거리하고 뭐하고 P, h의 거리가 같게 된다고 했잖아. 자, 이렇게 되니까 이것을 갖다가 식으로 만들어주면 루트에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영의 제곱이니까 y의 제곱이지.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이용하면 되죠. 이것이 뭐야? 피에이치의 거리. 피에이치의 거리 이 길이잖아. 이 길이. 근데 x equal 마이너스 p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p라고. 그럼 x에서 이거 x축 지금, 지금 x축하고 평행하잖아. 그럼 이 x 값의 길이지. 그러니까 x에서 마이너스 p를 빼주니까 절대값 x 플러스 p가 되죠. 이렇게 나오지. 자, 이 식을 만족하고 있다고. 자, 그래서 이 식을 만족하니까 양변의 제곱을 해주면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이피엑스 플러스 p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제곱을 했으니까. 자, 그 다음 다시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피엑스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이피엑스 플러스 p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x제곱 없어져 버리지. 그 다음 뭐야? p의 제곱도 없어져 버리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피엑스를 갖다가 우변으로 넘기면, 이항하면 y제곱은 얼마가 돼? 사피엑스가 되죠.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이라고. 자, 그래서 포물선의 방정식, 물론 p는 영이 아니야지. 자, 그래서 포물선의 방정식 y제곱은 사피엑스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자, 그래서 이상 정리하면 지금 이게 바로 피에프하고 피에이치의 거리 다시 한번 쓰자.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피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이 절대값 x 플러스 p하고 같게 되는 그런 xy 사이 관계식을 끌어내면 된다고. 자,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서 나타내니까 y제곱은 사 피엑스가 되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상 정리해주면 우리가 초점이 p, 영이고 준선 x equal 마이너스 p면 y제곱은 얼마라고? 사 피엑스가 된다. 이걸 여러분이 기억해둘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초점이 p, 영이고 준선 x equal 마이너스 p라고 했을 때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자, 그러면 자, 이제 포물선의 방정식을 대충 다 정리 한번 해보자. 포물선의 방정식 p가 영이 아닐 때, 자, 그럼 p값이 양수일 경우에 먼저 생각을 해보자. p값이 양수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x축에서 어느 쪽, 이쪽에 초점이 있다는 거지. f가 이렇게. 그럼 준선은 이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준선 x equal 마이너스 p라고 놔야 되니까. 그럼 포물선 이렇게 그려지지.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형태를 갖다 우리는 p값이 양수일 경우, p값이 양수일 때를 한번 생각해보자. 그래서 초점을 자, x축에 있을 때 p, 영이고 그럼 준선은 x equal 마이너스 p가 되겠지. 그럼 이것은 y제곱은 사 피엑스가 된다고. 그 다음 마찬가지. 자, 이번에는 초점이 x축에 있을 때인데 초점이 y축에 있는데 p값이 양수일 때 초점이 y축에 있다는 것은 그림을 이렇게 나타내진다고. 지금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타내진다고. 초점이 y축에 영, 이번엔 영, p가 되고 준선은 어떻게 돼? y equal 마이너스 p가 돼야겠지. y equal 마이너스 p가 된다고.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 되지. 자, 그래서 이것을 나타내주면 x제곱은 사 피와이예요. 차이점 여기는 y제곱은 사 피엑스고 여기는 x제곱은 사 피와이야. 자, 그래서 y제곱이 사 피엑스면 초점이 x축에 있고 준선이 x equal 마이너스 p. 자, 이것은 x제곱은 사 피와이라고 하면 자, 초점은 y축에 있고 준선 y는 마이너스 p 이렇게 나온다고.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다고. p값이 양수일 때 모양이야. 이렇게 그려진다고. 그럼 p값이 음수일 때 모양은 어떻게 그려질까? 자, 그래서 p값이 음수일 때 모양은 이런 식으로 제일 밑에 지금 그림을 나타내면 p값이 음수일 때는 초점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지고 이 다음 p값이 음수일 때는 이렇게 그려진다고. 위로 볼록한 형태의 포물선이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걸 알 수가 있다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초점이 x축에 있는지 y축에 있는지를 판단하고 만약에 x축에 있을 때는 y제곱은 사 피엑스, y축에 있을 때는 x제곱은 사 피와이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걸 기억해 둘 필요가 있다고. 자, 그럼 이걸 정리하면 이건 초점 아까도 이야기했지 p, 영이고 준선은 x equal 마이너스 p, 꼭지점은 영, 영이 되겠지. 이, 이 점이지. 그 다음 축의 방정식은 축의 방정식은 x축이니까 x축은 y는 제로가 될 거 아니야. 마찬가지 이것은 초점은 영, p가 되고 자, 여기에서 그 다음 얘는 뭐야? y equal 마이너스 p가 되고, 그 다음 영, 영이 꼭지점 이 점이니까, 그 다음 이것은 축은, 대칭축은 y축이 되지. y축은 x equal 영이 되잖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포물선의 방정식을 갖다가 우리가 정리할 수 있어. 자, 그래서 p값이 양수일 때 x축에 있으면 y제곱은 사 피와이 x. 자, p값이 양수이면서 초점이 y축에 있을 때는 x제곱은 사 피와이야. 그래서 x제곱으로 갈 것인지 y제곱으로 갈 것인지 여러분이 판단해서 식을 만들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조금 이따 문제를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